부부의 이별수가 되었든 아니면은 어 말하자면 상문이 조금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양다리 걸치지 마라 그럽니다. 그러다 잘못하면 뒤통수 맞는다 그러시네요. 금전거래를 하게 되면은 사람 잃고 돈 잃고, 그죠?
글문도사 새암영신당에게 상담을 받으시는 분들에게는 부적의 효험과 같은 가훈을 무료로 적어드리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글문도사 새암영신당입니다.
선생님, 어, 이번에는 범띠분들 부탁드립니다.
네. 네네네. 아, 이 범띠는 어, 이 범띠 자체가 참 기운이 강한 어떤 이제 신축년이 되었습니다. 이 범띠생들은 지금 굉장히 똑똑하죠. 지금 이제 스물세 살에 있는 어떤 무인생들입니다. 사주의 기운도 굉장히 왕성하시고 어떤 노력 이상의 성과도 있고 또 본인이 하려고 하는 어떤 일들에 있어서는 어, 즉각즉각 어떻게 탁탁탁 이렇게 성과가 있어야 자기가 어떤 좀 어, 하려고 하는 어떤 노력이 조금 더 어떻게 충전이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무인생들이죠. 굉장히 참 탄력도 있고요. 직장의 어떤 직업운이 되었던 아니면 학교 다니시는 분들은 어떤 시험운이 되었던 합격운이 되었던 좋습니다. 그리고 어떤 인연에 있어서도 좋고 어, 인기도 있고요. 근데 이제 이렇게 지금 조금 인간을 좀 조심해라 그러네요. 그런가 하면은 이렇게 남자들은 이렇게 요즘은 젊은 사람들도 이렇게 아가씨들을 이렇게 둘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양다리 걸치지 마라 그럽니다. 그러다 잘못하면 뒤통수 맞는다 그러시네요. 무인생들 굉장히 왕성한 어떤 그런 스물세 살의 어떤 신축년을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른다섯 살에 있는 병인생들요. 어, 침착하고 겸손하면서 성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동수나 변동수가 하반기에 이렇게 들어오는데요. 이렇게 변동수에 있어서 너무 이렇게 어, 시기적절하게 움직이시는 것이 좋고, 그런가 하면은 이렇게 평소에 어떤 인간관계를 좀 잘 하시라 그러네요. 이 병인생들이 생활하는 데 있어서는 풍요 속의 어떤 빈곤이다. 항상 이렇게 시기도 있고 질투도 참 많습니다. 그래서 어, 사람들 사귀는 거에 있어서 조금 힘든 어떤 그런 부분도 있을 수가 있는데 조금 침착하시라 그러시고요. 조금 이렇게 어, 과욕은 조심하시고 어떤 건강관리에 어떻게 특히나 조금 어, 신경 많이 쓰시라 그러시네요.
그리고 이제 사십일곱 살에 있는 갑인생들입니다. 자신의 어떤 능력을 굉장히 참 잘 키워라. 그런가 하면은 또 주위를 어떻게 좀 관망도 잘 하시고 인내도 잘 하셔야 될 것 같고, 자신의 어떤 생활이 되었든 아니면은 가정사가 되었든 어떤 그런 부분에 조금 권태가 올 수가 있는데 자기 생활 리듬을 좀 잘 지켜라 그러시네요. 자신 옆에 있는 어 뭐 부인이 되었던 남편이 참으로 정말 우리 평생을 가는 인연이잖아, 그죠? 잘 지켜라. 무관심을 조금 조심해라. 근데 이제 이 갑인생들한테 부부의 이별수가 되었든 아니면은 어 말하자면 상문이 조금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인 어떤 이 갑인생들은 조금 과부하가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라 그럽니다. 그리고 이제 육십 살에 있는 이제 임인생들입니다. 어, 인생 전반에 있어서 중립적인 중용의 자세가 굉장히 필요하시다. 인내가 필요하시다. 그리고 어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때를 기다려라. 어, 노력한 만큼 재물은 충분히 있으시고요. 상반기에는 조금 답답했다 그러지만은 하반기에서부터 이제 조금 풀립니다. 그리고 가까운 사람일수록 금전거래하지 마시고, 금전거래를 하게 되면은 사람 잃고 돈 잃고, 그죠? 절약하시고 저축하시고, 어, 금전관리에 내부 점검 잘 하시고 내실을 잘 다절하시고, 이동수가 되었던 변동수는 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칠십이 살에 있는 경인생들요. 지금 재물운이 이제 이 칠십이 살에 있으신 분들이 참 고생한 보람 없이 조금 재물운이 지금 조금 신축년에는 좀 들지를 않아요. 그래서 금전거래 어떻게 조심하시고 변동수 가지지 마시고 본인이 지금 가지고 있는 어떤 기존 것을 잘 유지해 가셔라 그러십니다.